일단 법정 담보물권 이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법정 담보물권, 법정이라고 하는 법이 정하는 담보물권이다 이렇게 하죠. 어, 그러면 법이 정하지 않는 담보물권도 있느냐라고 하는 건데, 어, 요건이나 이런 것들이 다 그 법에서 정하는 것이고, 두 사람의 약정에 의해서 법정 대신, 법정에 반대되는 말이 약정이거든요. 그 약정 담보물권이 아니라 법정 담보물권이다 이런 표현을 씁니다. 그래서 법이 정하는 요건을 갖춰야, 어, 갖추면, 어, 담, 담보물권이 될 수 있는 그런 성격이다라고 하는데요. 어, 유치권은, 어, 법이 정한 일정한 요건이 존재하는 경우 법률상 당연히 생기는 권리다. 당사자 간 합의에 의해서 임의로 성립할 수는 없다 이런 겁니다. 그 때문에 이제 법정 담보물권으로 불리고요. 이 점에서 당사자 간 합의로 성립하는 약정 담보물권인 질권, 저당권하고는 다르다. 자, 예를 한번 들어볼게요. 임대차 보증금, 점포 임대차 보증금입니다. 장사하다가 점포 임대차 보증금 <clears throat> 사천만 원을 못 돌려받는 겁니다. 어, 주인이 못 돌려주는 거예요. 그래서 그걸, 어, 그 돌려받기 위한 방편으로, 어, 그 지금 점포 임대인의 이 거주하는 다른 집 있잖아요. 그거를 그냥 거기서 조금 점유하면서 내가 줄 때까지, 돈 사천만 원 줄 때까지 내 집을 그냥 써라. 유치권 행사하면서 써라. 이렇게 합의했다라고 할 때요. 그거는 법적인 유치권이 될 수가 없습니다. 두 사람 간에 야, 유치권 요렇게 해서 내 점포 보증금 못 받았으니까 내 집이라도 점유하면서 유치권 행사해, 이렇게 약속했다고 하더라도 그거는 법적인, 법적인 의미의 유치권이 아니라는 거예요. 왜냐? 자, 요 유치권은 요건이 필요합니다. 뭐가? 일단 견련성이 필요하죠. 어, 그 물건과 관련된, 어, 그, 어, 물건을 점유하는 경우잖아요. 그런데 그 점포에 어떤 장사를 하다가 그 점포에서 못 받은 보증금인데 그 임대인의 다른 집을 점유하는 이런 부분은 기본적으로는 이제 견련성이 없지 않습니까? 견련성이 없죠. 그죠? 그런 부분에서 이거는, 어, 법적인 의미의, 어, 유치권은 아니다. 법에서 정하는 삼백이십 조에서 정하는 유치권은 아니다 라고 할 수 있는 거죠. 물론 <clears throat> 아까 보신 예처럼 서로 간의 합의에 의해서, 합의에 의해서 점유하는 것은 당연히 가능하죠. 어, 그러면 나중에 이제 그거는 어떤 합법적인 점유권이 될 수가 있죠. 내가 저 보증금, 점포 보증금을 사천만 원을 못 돌려받아서 이 집을 어, 쓰기로 하고 점유하기로 하고 하는 그런 약정이 있었으니까 서로 간에. 근데 이제 그 약정에 반해서 만약에 임대인이 내 집 비워줘 라고 했는데 했다면 이 사람은 어, 내가 사천만 원 돌려받기 전에는 못 비워줘 라고 하는 그런 이야기를 할 수 있죠. 근데 그거는 서로 약정에 따른 점유권일 뿐이지 그걸 우리가 민법 삼백이십 조에서 이야기하는 민사유치권 이렇게 볼 수는 없다는 겁니다. 음. 자, 그런데 어, 이런 그 만약에 점포 임대차 보증금 사천만 원을 아까 담보하기 위해서 임대인 집을 이렇게 점유하는 그런 방식이 아니라 만약에 그 집에 저당권 설정한다. 그죠? 그 집에 저당권 설정한다. 어, 라고 하는 것은 얼마든지 가능합니다. 그거는 저당권으로서 당연히 유효한 거죠. 어, 왜냐하면 저당권은 기본적으로 약정담보물권이기 때문이죠. 약정. 우리가 아까 질권, 저당권 이런 거는 어, 약정담보물권이다라고 했는데 이렇게 굳이 이 임대차 보증금 집에 발생된 뭐 임대, 임대차 보증금을 담보하기 위해서 집에 설정하는 것뿐 아니라 점포에 관련된 보증금이라도 <clears throat> 다른 어떤 물, 물건 서로 약속, 약속에 기반한다면 그거는 얼마든지 가능하다라고 하는 그런 뜻이죠. <clears throat> 자, 이런 부분을 조금 그 여러분들이 주목을 하셔야, 정확히 이해를 하셔야지 유치권에 대해서 헷갈리지가 않습니다. 간간히 이제 그런 어, 판례들이 나오기 때문에 어, 지금 어, 이런 부분이 이제 이런 부분에 대한 이해가 좀 필요할 수가 있다 이 말입니다. 자, 서울고등법원 이천팔 년도 유치권 부존재 확인 소송 했는데요. 어, 제가 매번 이제 강의 시간마다 말씀드리는 건데, 어, 판례를 이해할 때는 우리가 판례, 법리를 외우려고 덤비는 어, 사건의 구조, 어, 분쟁의 구조에 대한 이해 없이 법리를 이해하려고 덤비는 경우가 많이 있어요. 어, 마음도 급하고, 그 다음에 사건도 잘, 어, 어, 어떻게 보면 대법원 판례 같은 경우, 대법원 홈페이지에 소개하는 대법원 판례는 사실은 사건의 분쟁 구조가 이해가 잘 안 되게 돼 있거든요. 법리 위주로 판결을 설치하다 보니까 어, 분쟁 구조, 다시 말하면 원, 어떤 상황에서 원고가 어떤 주장을 하고, 그 다음 피고가 어떤 항변을 하고, 그 과정에서 이런 논쟁이 되는 끝에 재판부가 뭐라고 판단했다, 이렇게 이제 이야기 돼야지 그 법리가, 아, 이게 이런 상황에서 나온 법리구나, 이렇게 해야 오해가 안 됩니다. 그런데 밑도 끝도 없이 이제 이게 법리만 이해하게 되면은 이 법리란 게 어, 분쟁 과정에서 이해를 안 하게 되면은 그 법리가 정확하게 이해가 안 되거든요. 오해를 많이 하게 돼 있어요, 구조상으로. 어, 그래서 이, 어, 우리가, 어, 법을, 법을 좀 이렇게, 어, 이해하는, 정확하게 이해하는 차원에서는, 판례를 정확하게 이해하는 차원에서는, 어, 사안에 대한, 어, 구조, 분쟁, 논쟁의 어떤 구조, 이런 것들이 반드시 필요하다라고 이제 꼭 말씀을 좀 드립니다. 그래서 이 시간에서도, 이 시간도 역시 마찬가지로 팔, 뭐 대법원 판례, 하급심 판례 이런 것들이 많이 언급이 되는데, 그런 판례를, 어, 제가, 어, 소개를 할 때 반드시 분쟁의 구조를 기본적으로 조금 이렇게, 어, 드러내 놓고, 어, 법리를 설명하는, 어, 그런 순서대로, 어, 할 예정입니다. 자, 요 서울고등법원 이천팔 년도 사건은 그 유치권 부존재 확인 소송 이렇게 하니까, 아, 원고가 상대방을 상대로 어, 야, 너 유치권 없지 않냐 라고 하는 확인을 구하는 소송이죠. 그러면, 어, 이제 느껴지는 것이, 아, 피고가 뭔가 유치권 주장하는구나 이런 느낌이 오잖아요. 그러니까 이제 원고가 답답해서 분쟁을 해결하고자 하는, 어, 그 노력으로, 방편으로 유치권 부존재한다라고 하는 그 확인 소송을 구한 건데, 요 피고는 지금 건축주에 대해서 공사대금 채권이 못 받은 게 있다라고 해가지고, 어, 유치권 어, 주장을 했습니다. 음, 그런데 요 사건에서는, 어, 그 지금 법원은 이 지금, 어, 우리가 그냥 그 피고가 주장한, 피고가 유치권 주장한다 이렇게 했는데, 피고가 주장하는 유치권이, 유치권이 이제 두 개라고 말씀드렸잖아요. 상사 유치권, 민사 유치권 이렇게, 어, 그 이제 두 가지가 있는데, 피고가 상사 유치권인지 민사 유치권인지 정확하게 이제 이야기를 안 하고 그냥 유치권 주장한다 이렇게 했으니까, 했, 했기 때문에 법원이 이렇게 분석을 해보니까, 아, 이게 뭐 두 사람 간에 상거래가 되는 거래, 상행위가 되는 거래로 인해서 발생한 채권, 어, 공사대금 채권이란 것이 상행위가 되는 거래로 인해서 발생한 채권은 아니기 때문에 결국은 이제 피고가 주장하는 유치권은 그 민사유치권이다 이렇게 이제 봤죠. 자, 그런데 민사유치권은 법정담보물권으로서 일정한 법정 요건 하에서 발생하는 것이므로 당사자들이 약정에 의해서 임의로 성립시킬 수는 없다 이렇게 했죠. 그런데 보세요.
이게 유치권 성립 요건이 되려 그러면 피고들의 점유 사실이 있어야 되잖아요. 우리가 후반부에 이제 유치권의 성립 요건에서 뭐 견련성, 점유 이런 것들 이야기할 텐데요. 점유가 있어야 되거든요. 그런데 점유하지 않, 점유, 점유도 없이, 소위 말하면 피고가 점유도 없이 그냥, 아, 나는 건축주가, 건축주가 그, 저, 공사대금 못 받은 공사대금을 가지고 유치권 성립하기로 합의했어. 유, 유치권 해주기로 합의했어. 라는 것만 가지고 점유 없이 주장을 한다면 그게 유치권이 되겠냐 이 말입니다. 그죠? 어. 두 사람 간에는 뭐 뭔가 이렇게 어, 유치권에 관한 합의 이렇게 해가지고 했는데 그게 아까 말씀드린 법적인 의미의 유치권, 법, 왜냐하면 그건 법정 담보물이기 때문에 법에서 정하는 요건을 못 갖췄기 때문에 유, 법적인 유치권은 될 수가 없고요. 다만 점유관계에 관한 뭔가 합의, 그죠? 야, 너 점유해도 좋아 라고 하는 합의 정도로 해석될 수밖에 없다 이 말입니다. 그래서 그걸 법적인 유치권이 아닌데도 불구하고 유치권 주장하고 있으면 그거는 잘못됐다. 아, 이런 결론이 되겠죠. 자, 말씀 난 김에 우리가 상법상의 이제 상사유치권을 보실 텐데 오십팔 조입니다. 상인 간의 상행위로 인한 채권이 변제기에 있는 때는 채권자는 변제를 받을 때까지 채무자에 대한 상행위로 인해서 자기가 점유하고 있는 채무자 소유의 물건 또는 유가증권을 유치할 수 있다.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요거는 민사유치권의 아까 좀 특별한 부분이다라고 말씀드렸는데 어떤 부분이 특별하냐라고 하는 부분은 후반부에 조금 설명을 자세하게 하겠습니다. 근데 어쨌든 지금 단계에서는 아, 이게 민사유치권과 별개로 상사유치권도 있을 수 있다. 음, 그런 부분을 조금 염두에 두고 계시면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서울중앙지방법원 이천칠 년도 건물 명도 판결입니다. 자, 원고가 피고 보고 나가줘. 유치권 행사하고, 이것은 이제 유치권 행사하고 있는 피고겠죠, 그죠? 어, 나가줘. 했, 했는데, 피고가 뭐라고 항변했냐라고 하면은, 어, 이게 인테리어 공사 대금, 어, 이십억 정도를, 어, 못 받고 있기 때문에 그걸로 유치권 행사한다. 이렇게 했어요. 유치권 행사한다. 자, 그런데, 어, 법원이 보니까, 어, 이거는 유치권은 법정담보물권인데, 그러니까 법정담보물권이라고 하는 것은 법에서 정한 요건을 갖춰야지 성립될 수가 있잖아요. 그런데, 자, 피고가 주장, 피고가 인테리어 공사 대금 이십억 못 받았다라고 했지만, 공사대금 채권을 이미 참가인에게 양도해 버렸습니다. 참가인에게. 이게 이제 요게, 어, 원고가 피고 상대로 나가줘 이렇게 명도소송을 하니까, 어, 그 소송에 누군가 참가를 했어요. 근데 누가 참가했냐라고 하면은 피고로부터 채권 양도를 받은 사람이 참가를 했단 말이에요. 어, 채권 보통 이 그냥 요 사안은 정확하게 모르겠습니다만 그 보통 이제 이렇게 공사에 얽힌 공사에 얽힌 어, 공사에 얽힌 사람, 이게 예를 들면 피고가 지금, 어, 시공업자, 어, 어, 수급업체, 그죠? 어, 이런, 어, 수급업체라고 한다면, 수급인이라고 한다면은 보통 그 공사가 하도급업자들을 많이 끼고 이루어지죠. 그러니까 공사 이십억짜리 공사이긴 하지만, 어, 밑에 하도급업자들이 실제로 돈을 많이 내, 내고, 어, 그래서 이해관계가 실제로 하도급업자들이 많아요. 어, 그러다 보니까 이런 공사들 대금을 못 받는 분쟁이 발생하게 되면은 그 공사대금 채권을 하도급업자들에게 양도하는 경우가 많이 있습니다. 또는, 어, 공사하는데 남의 돈을 빌려가지고 하도급자가 아니더라도 그 건설업체가 돈이 없기 때문에 남의 돈을 빌려가지고 공사를, 어, 하다가 이런 분쟁이 발생하게 되면 그 자기가 돈을 갚아야 될 채권자한테 채권 양도, 공사대금 채권을 양도하는 경우도 있다 이 말이에요. 근데 요 사건은 정확하게 이제 이 참가인이 하도급업체인지 아니면 채권자인지는 정확하게 모르겠습니다만 공사대금 채권이 이제 양도돼 버렸어요. 자, 그렇다면 피고는 더 이상 채권이 없지 않느냐. 그죠? 어, 채권이 없는데 그 채권이 없는 사람이 무슨 유치권을 가지느냐 이런 이야기입니다. 우리가 유치권의 요건, 법정 담보물권으로서의 유치권의 요건은 어, 유효한 채권의 존재, 그 다음에 뭐 견련성 있는 채권일 것, 그 다음에 어, 적법한 점유일 것, 뭐 이런 것들이 있잖아요. 그런데 채권 자체가 없는데 뭐가 무슨 점유할 권리가 있어? 안 된다는 거예요. 그 다음에 자, 참가인. 참가인에 대해서는 어, 이 참가인도 지금 어떤 사유인지 모르겠습니다만 어, 공사대금 채권을 다 양도해 버렸습니다. 공사대금 채권을 양도하고 이 사건 부동산을 제외한 나머지 세대에 대한 유치권을 최모 씨에게 양도했다는 거예요. 최모 씨한테 공사대금 채권 전부와 그 다음에 어, 이 사건 부동산 점유 빼고 나머지 열 세대에 대한, 십삼 세대에 대한 유치권을 양도해 버렸다라고 하기 때문에 이 사람도 마찬가지로 채권이 없죠. 채권 다 양도해 버렸잖아요. 그죠? 그래서 채권하고 분리해서 유치권만 가진다. 이거는 우리가 법, 법에서 정한 법정 담보물권으로서의 요건에 맞지 않다. 이런 겁니다.
만약에 어, 채, 고 채권, 뭐 일부 채권을 남겨놓고요. 자기가 일부 채권을 가지고 일부 채권은 최모 씨한테 양도하고, 그 다음에 자기가 요 사건 부동산 한 호실에 대한 유치권도 가-, 점유도 가지고, 이렇게 하면은 서로 요건이 맞을 수가 있죠. 점유와 채권, 유효한 채권 이런 것들이 다 존재하지 않습니까? 그런데 이 사건은 참가인 같은 경우는 유치권만 가지고 점유권만 가지고 채권은 다 최모 씨한테 양도해 버렸기 때문에 이것도 유치권, 적법한 유치권이라고 볼 수 없다 이렇게 판단했습니다.